식재료가 도착하면 냉장, 냉동 차량의 온도부터 친환경 증명서, 포장 상태를 검수합니다. 각 재료별 냉장고 저장 온도를 다르게 보관합니다. 음이온 해동 숙성고를 통해 돼지고기는 5도씨에서 24시간, 소고기는 5도씨에서 48시간 동안 2일에서 7일 숙성하며 식감이 더욱 부드러워집니다. HACCP의 엄격한 기준에 따라 위생복을 착용하고 에어샤워를 합니다. 실외에서 넣으면 실내에서 바로 빼는 냉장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곡물 세척기는 참 똑똑한 친구예요. 배출 시 쌀이 불려질 물까지 계산하여 배출되어요. 에어버블 세척기는 8도씨의 chiller수를 사용하여 총 3단계로 거쳐 소독과 세척을 병행합니다. 540룩스의 밝은 곳에서 스탠바드에 옮겨진 상태로 한 번 더 검수를 거치게 됩니다.
무, 양파, 양배추, 다시마, 당근, 대파, 잎새버섯을 이용한 막국물을 만들고 있어요. 도미에 이용되는 재료와 어육류는 스팀 오븐을 거쳐가요. 스팀 오븐은 수분 손실이 적고 직화가 아니라 영양소, 향미를 지킬 수 있습니다. 준비기와 초기는 믹서기로 곱게 갈고 중기 준비기는 2mm까지도 다지기가 가능한 초파기를 사용하며 중기, 후기, 완료기, 국 반찬용 재료는 다이스기를 통해 3mm 이상 입자를 만들어냅니다. 이유식별 재료, 종류, 양을 확인 후 트롤리에 실어줍니다. 경사식 리드는 스팀을 이용하여 균등한 열로 90도씨에서 30분 가열하여 이유식을 계속 저어주어 죽이 눌러붙거나 뭉치지 않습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젖병 소재로 100도씨에 안전한 BPA free 용기를 사용합니다.
중량 선별기는 정량이 담기지 않은 이유식은 자동으로 떨어지며 엑스레이 검출기는 플라스틱, 실, 금속을 검출합니다. 금속 검출기에는 미세한 금속 입자들을 검출합니다. 수비드 살균 시스템은 10도씨 냉각수에서 15분간 머물며 미생물이 번식하지 않은 온도까지 떨어뜨리며 식감도 살아납니다. 저온 살균에 속하며 산골 이유식 용기로 살균까지 가능해요. 산골 이유식은 실링지에 묻은 외부 오염을 고려해 뚜껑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리 완료 및 출고 전에 관능 검사와 미생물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으며 농산물 원재료의 잔류 농약 검사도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허받은 보냉박스는 재활용이 용이하며 스티로폼보다 친환경적입니다. 당일 생산한 이유식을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소비자에게 안전하게 배송합니다.
오고 싶을 때 오고 보고 싶을 때 보는 그런 사이가 되고 싶습니다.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공장 개방형을 선택했습니다. 공장 안에서도 공장 밖에서도 최선의 최선만을 다하겠습니다.